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아침 여유있게 일어나 모닝 요가로 몸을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몸은 마음과 연결되어서 내 몸 상태를 알아차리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쉬며 가슴에 손을 모아주시고 깍지 껴서 하늘 높이 오려 머리를 숙여주세요. 좌우로 허리와 척추를 부드럽게 풀어봅니다. 손을 깍지 낀 손을 안에서 바깥으로 돌려 바닥을 지그시 누르며 배꼽을 바라보세요. 호흡 후 마신 호흡에 호흡을 열어 시선 하늘, 내쉬며 배꼽 속 집어넣으면서 손바닥은 더 바닥을 눌러줍니다. 다시 마시며 시선 하늘을 바라보며 목선을 길게 늘리세요. 내쉰 호흡에 배꼽 바라보면서 배꼽 속 호흡을 마시며 가슴 열어 어깨와 등을 크게 열고 시선 하늘 보며 손 위로 높이, 내쉰 호흡에 머리 앞으로 숙여 호흡 끌어올립니다. 하나, 둘, 드랍. 부드럽게 어깨 힘을 풀어주시고 왼쪽으로 넘어가서 사이드 스트레칭, 시선을 하늘 보며 골반은 바닥으로 깊게 눌려주세요. 하나, 둘, 셋. 호흡을 마시며 제자리로 돌아오며 반대쪽도 진행합니다. 이때 골반이 떨어지지 않도록 바닥을 지그시 눌러주며 넘어가세요. 하나, 둘, 셋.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며 제자리 반복. 이때 손끝을 더욱더 늘리는 느낌을 주세요. 팔은 귀보다 살짝 뒤로 넘어갑니다. 둘, 셋. 호흡을 내쉬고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반대쪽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손끝 더 길게 멀리 가세요. 제자리. 자, 이번엔 왼쪽 다리를 펴서 발끝을 당기고 발끝을 당기며 팔꿈치는 무릎 안쪽, 손은 천장을 높이 들어서 숨 마시고 내쉬며 등 뒤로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까지 호흡을 열어주시고 손을 뒤로 열어서 열중샷. 이때 손을 연 상태에서 고개를 크게 돌려 시선을 바닥으로 부드럽게 떨궈 보세요. 뒷목과 승모근이 풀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천천히 일어나서 다리 체인지, 반대쪽 진행합니다. 발끝을 당겨 손을 열어 시선 하늘 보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길게 옆구리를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마신 호흡에 열어서 손 열중쉬어. 팔이 유연하신 분들은 허벅지 안쪽까지 깊게 잡고 내려가셔도 좋습니다. 안 되시는 분은 팔만 뒤로 보내서 머리를 더 힘 빼고 어깨는 뒤로 열어주는 것에 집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호흡을 크게 내쉬고 마신 호흡에 부드럽게 풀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왼다리 열어 발끝 flex. 시선을 배꼽과 발끝을 맞춰서 손을 깍지 껴 두 손으로 발바닥 전체를 당겨 내려가 볼게요. 이때는 골반 속에 있는 요추를 좀 더 길게 끌어당겨서 아랫배와 허벅지가 깊게 맞닿는 것을 느껴보세요. 호흡을 마시고 길게 내쉬고 마시고 내쉰 호흡에 아랫배 수축, 마신 호흡에 일어나서 반대쪽으로 다리 열어 배꼽과 발끝 방향 맞춰주시고 어깨도 방향을 맞춰서 깊게 내려가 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발바닥이 잡히지 않으신 분들은 무릎이나 발목을 잡으셔도 좋아요. 몸속의 당김을 마주보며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머리까지 힘을 빼줍니다. 마신 호흡에 천천히 정면. 이번엔 두 양발을 길게 펴고 아랫배 수축하며 천천히 힘 풀어서 내려가 볼게요. 골반 안쪽이 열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자, 이번에는 손이 걸어가서 팔꿈치가 왼쪽 무릎에 감싸 깊게 숙였다가 반대쪽으로 천천히 걸어가듯이 방향을 오른쪽으로 가져옵니다. 이때 왼쪽과 오른쪽 사이를 이동하면서 당기는 근육들을 느껴보세요. 왼쪽으로 깊게 내쉬며 후, and 호흡을 크게 마시고 반대쪽으로 이동하며 내쉰 호흡에 머리를 숙여줍니다.
마신 호흡에 센터. 이번엔 내가 최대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배꼽을 바닥으로 눌러보세요. 이때 발끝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배꼽을 바라보며 척추를 roll up. 는 오른다리를 접어 오른손을 골반 뒤로 열어주세요. 가슴과 골반을 힘차게 열어 회전해서 브릿지 자세로 넘어갈 겁니다. And up, 둘, 셋, 시선 하늘, 내쉰 호흡에 크게 팔을 돌려서 천천히 골반 다운 제자리. 다시 한번 크게 열어 가슴을 열어 시선 하늘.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정면. 고개를 숙여 마시면서 열어줄게요. 셋. And 크게 열어 내려오며 제자리. 자, 이번에는 배꼽을 바라보며 일어나고 왼다리를 접어주세요. 왼다리를 접었을 때는 왼손을 뒤로 오른손을 크게 귀 옆으로 회전시켜 시선 하늘. And 골반부터 다운시키며 시선 정면. And up, 둘, 가슴을 크게 열어보세요. 기지개 피듯이 들어오며 더 시선 정면. 다시 크게 열어 시선 하늘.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마지막에 트위스트 갈 겁니다. 마시고 시선 하늘 up. 내쉰 호흡에 가슴을 그대로 내려주며 트위스트. 하나, 둘, 셋. 깊게 내려왔다면 호흡을 마시며 제자리. 정말 시원하네요. 자, 이번엔 침대 위에 난간에 다리를 올려주시고, 자, 골반을 최대한 세워서 등을 열어보세요. 가슴 열어 시선 하늘, 목을 좌우로 흔들어 어깨와 등을 좀 더 깊게 풀어봅니다. 이번엔 다리, 발가락 전체 다섯 개를 당겨서 허리를 쭉 폈다가 내쉬고, 이번엔 발바닥으로 와서 허리를 쭉 펴고 그대로 골반을 접어 누워주세요. 편하게 누워서 가슴과 아랫배 호흡을 깊게 집중하고 골반을 정렬시켜준 상태에서 왼다리를 오른쪽 무릎에 걸어 두 손을 오른쪽 무릎 밑 허벅지를 잡아서 발목을 flex 해주세요. 고관절 스트레칭. 마시고 내쉰 호흡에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And 마시고 내쉬며 two, 꼬리뼈가 뜨지 않도록 눌러주며 당겨주세요.
And change. 이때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골반 전체를 눌러주시고 왼다리 잡아줍니다. Flex. 호흡을 마시고 밀어내며 내쉰 호흡에 당겨주세요. And 마시고 밀어내고 내쉰 호흡에 깊게 당겨줍니다. And 마시고 두 다리 펴서 point flex 들어갈게요. 손 위로 만세, 허리를 꾹 누르면서 포인트, 내쉬며 flex. 마시고 내쉬며 둘, 마시고 내쉬며 셋, 마시고 내쉬며 넷, 마시고 내쉬며 다섯, 마시고 내쉬며 여섯, 마시고 내쉬며 일곱, 마시고 내쉬며 여덟, 마시고 내쉬며 아홉, 마시고 내쉬며 열. 잘하셨어요. 두 무릎 가슴에 가득 끌어안고 호흡 깊게 뱉어줍니다. 호흡을 크게 마시고 길게 내쉬세요. 기지개 한번 피시고 천천히 옆으로 돌아 몸을 숙여서 일어날게요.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자, 호흡으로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쉬며 내 가슴 앞에서 앞장. 나의 몸에게 호흡을 깊게 내쉬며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감사한 마음을 이야기해보세요. 몸은 그것을 알아차리게 된답니다. Morning yoga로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시고요. 몸요리, 마음조리, 요리조리, 쿡바디님들 오늘도 우리 파이팅해요. 나마스테.